티찰라 씨는 이제 킬몽거와 싸울 때 긴장되지 않았나요?
I never freeze.
네, 안녕하세요. 영알못의 영화 리뷰 영영입니다. 오늘 영화 리뷰할 영화는 이천십팔 년 이월 개봉한 인피니티 워가 개봉하기 전 마지막 마블 영화 블랙팬서입니다. 그러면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네, 블랙팬서의 언급은 이제 어벤져스 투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는 언급만 됐었다면 드디어 처음 모습을 드러낸 것은 이천십육 년 개봉했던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였습니다. 블랙팬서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간지와 엄청난 포스로 인해서 사람들을 매혹시켰던 바로 블랙팬서의 단독 영화가 개봉했습니다. 그의 존재를 몰랐던 관객들에게 엄청난 이펙트를 주고 떠났었는데요. 영화의 내용은 어떤 내용인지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영화 줄거리는 시빌워 직후 왕이었던 아버지가 죽고 그의 아들인 티찰라가 왕위를 계승하는 계승식을 준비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렇게 관객들에게 와칸다라는 나라의 전통이 무엇이고 어떻게 진행이 되어가는지에 대해 알려준 뒤 이제 블랙팬서의 적인 킬몽거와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서도 나왔었던 율리시스 클로가 나타납니다. 율리시스 클로는 이제 비브라늄을 불법으로 유통하다가 그 정보가 와칸다에게 가게 되고 그 배경이 되는 곳이 바로 부산이었습니다. 진행되는 와중에 한국말들이 종종 들리는데 좀 어이없게 웃기는 장면들이 많아요. <laughs> 그리고는 이제 킬몽거의 과거와 정체가 밝혀지면서 킬몽거는 와칸다로 향하고 와칸다에서 티찰라의 왕위를 빼앗고 세상에 있는 모든 탄압받고 있는 흑인들에게 무기를 쥐어주려는 혁명을 이루려고 합니다. 영화는 전반적으로 많이 진지합니다. 캡틴 아메리카 투, 이제 윈터 솔저처럼 그 많은 진중한 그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전에 나왔던 토르 라그나로크와는 대비적으로 굉장히 좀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긴 하는데요. 간간히 그래도 진행을 하면서 개그도 좀 칩니다. 그 좀 웃긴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이제 그거는 다른 보는 사람들마다 다르겠죠. 일단 주제는 와칸다를 지키려는 왕 티찰라와 그리고 그에 반하는 좀 진보적이고 혁명을 일으키려는 킬몽거, 이 둘의 대립을 그리고 있습니다. 악당으로 이제 킬몽거가 나오는데요. 그렇다고 이제 킬몽거가 악인이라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킬몽거의 행동에는 당위성이 있고 그 과거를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왕위를 계승해서 자신의 이익보다는 흑인들, 탄압받고 있는 동족들에 대한 이 애정으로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보는 내내 오히려 와칸다의 왕인 티찰라보다는 그 악인이었던 킬몽거라는 캐릭터에 대해 더 매력적으로 생각을 하게 됐어요. 또 보는 내내 킬몽거라는 사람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뭐 치사하게라든지 아니면 뭐 비겁하게라든지 킬몽거가 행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와칸다의 전통 그대로 킬몽거는 왕위 계승을 전공법이죠. 딱히 비겁하거나 하지 않아요. 그 킬몽거가 정정당당하게 왕위를 계승해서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키려는 그런 행동들이 굉장히 악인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또 그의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선해요. 이제 그에 반하는 티찰라의 애인 혹은 티찰라의 동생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면은 비겁합니다. 그 정정당당한 왕위 계승이라는 전통에 임해서 싸워서 왕위 계승이 떨어졌는데 그거를 그냥 나쁘다, 이놈들을, 저 킬몽거라는 놈을 내려와야 된다, 우리가 이겨야 된다, 우리가 왕위를 다시 빼앗아야 된다라는 좀 더 악인으로 느껴졌어요. <laughs> 그 영화를 내내 보면서. 물론 이제 시빌워에서 나왔던 호위무사 오코에는 굉장히 무사답고 신하다운 행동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이런 제가 좀 부정적인 생각을 해서 한번 그러면 티찰라 씨와 한번 대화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티찰라 씨. 티찰라 씨는 이제 킬몽거와 싸울 때 긴장되지 않았나요?
I never freeze.
아, 걱정하지 않을 만큼 자신이 있었다는 거군요. 근데 그 자신이 혹시 번복에서 나오는 자신이었나요?
What happens now determines what happens to the rest of the world.
번복했는데 너무 그렇게 뻔뻔하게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
I never freeze.
아, 네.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졸렬 팬서 티찰라 씨의 답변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무리로 이 영화의 영알못의 평점은 십 점 만점에 육 점입니다. 주제가 좀 그렇게 무거운 주제이지만큼 그 무거운 주제를 나타내는 연출력이나 아니면 그 등장인물들의 대사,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잘 돼 있었어요. 사람들에게 관객들이 알아듣는데 무리가 없을 만큼 연출이 매끄럽고 좋았습니다. 네, 하지만 이 블랙팬서라는 영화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라는 딱지를 떼고 그 단편 영화로만 본다면은 많은 점수를 주기에는 좀 안타까운 영화였습니다. 어쨌건 영화는 드라마가 아닌 한 편 한 편의 그 영화이기 때문에 그 영화로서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영화는 그렇기엔 조금 모자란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다시 한번 느끼는 거는 정말 마블이 적을 스파이더맨 때도 그랬고요. 벌처나 이 킬몽거 같은 적을 굉장히 매력적으로 그린다는 겁니다. 어쨌든 매력적이 정말 탐나는 영화 블랙팬서였습니다. 영알못의 영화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화에서 뵙겠습니다.
Be able to plug in, turn on, and cop out.
Let's
The revolution will not be televised. The revolution will be live.